5월 3일이었습니다, 대표님. 그때 이제 한동훈 위원장이 당직자들과 만찬을 가졌습니다. 이것 때문에 주말 동안에도 굉장히 좀 이슈가 많이 됐었는데 아무래도 언론에서는 요 표현에 좀 집중하는 것 같더라고요. 한동훈 위원장이 당직자들한테 정기적으로 보자, 정기적으로 만나자라고 얘기했는데 이 이야기가 그냥 단순한 인사치레는 아닐 것 같다.
예.
다른 것도 아니고 당직자들과 만나서 그리고 한 번으로 끝나지 않고 또 만나자라는 식으로 얘기했으면은 뭔가 이게 좀 당대표에 출마하겠다라고 하는 한동훈의 의지가 지금 나타나는 거 아니냐 이렇게 좀 분석하는데 대표님 어떻게 보십니까?
그러니까 전당대회 출마 쪽으로 한 걸음 더 옮겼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어, 네네.
저는 이제 몇 가지 주목할 만한 사건이 있는데 하나가 김흥국 씨한테 문자를 넣고 전화를 넣어서 그냥 찬잔합시다 이런 정도의 덕담을 주고받았지만 정치인의 행보는 그런 건 아니잖아요.
음, 네. 어, 네네. 그렇죠.
그 다음에 이거 당직자들하고 만나서 이렇게 했다는 건, 그러니까 만남 자체는 그냥 덕담을 주고받거나 그냥 안부를 묻는 그런 자리였지만
네네.
소프트한 정치적 행보라고 봐야 되겠죠. 그리고 아마도 이런 정도면 굳이 이제 아직은 장담할 수는 없지만 하나를 고르라면 전당대회에 출마하는 쪽으로 많이 이렇게 많이 한 걸음은 좀 움직였다.
음, 네.
저도 조심스럽습니다.
어. 근데 이게 보면은 한 몇 주 전만 해도 한 3주 전만 하더라도 대부분의 분들이 안 나올 것 같다고 많이 봤다가 그 이후에 지금 모습 자체가 물론 이제 홍신 두 명, 홍준표와 신평 뭐 이런 사람들의 어그로도 있었지만 그 덕분인지 어쨌거나 한동훈 위원장이 출마해야 된다는 쪽으로 좀 많이 기울는 것 같은 느낌도 있습니다.
예. 예, 예.
네.
여러 가지가 다 겹친 것 같습니다. 하나는 한동훈 위원장의 개인 캐릭터가 좀 있어 보여요. 그러니까 말하는 걸 보면, 단어를 쓰는 걸 보면 공익적 책임감, 공공선을 추구하는 어떤 사회적 인간으로서의 어떤 책임감 이런 걸 굉장히 강조하는 스타일이거든요.
네. 그러니까요. 동료라는 말도 그렇고요.
그게 이제 행동적인 성향으로 보이고 저는 그렇게 봅니다.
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홍준표, 신평 이런 분들의 어떤 것들이 오히려 역으로 자극했을 가능성이 있고, 그 다음에 여론의 지지가 꺾이지 않는 거, 이게 가장 컸겠죠.
어. 네네.
국민 여론이 또는 다수의 어떤 한동훈 지지 그룹이 강한 팬덤을 형성하면서 지지를 형성한 거, 그 다음에 이런 것들이 어우러지면서 제가 볼 때 처음부터 전당대회에 출마하겠다 이런 생각은 아니었을 것 같아요.
네네. 그랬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조금씩 이제 발을 옮겨 딛고 있는 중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아직도 알 수는 없습니다.
음.
예.
그렇죠. 이번에 이제 그 같은 자리에 있었던 당직자 얘기를 좀 들어보니까 한동훈 위원장이 구체적으로 이제 뭐 정치 현안에 대한 얘기를 안 했지만 그 현장에 있던 사람의 얘기가 본인과 관련돼 있는 이슈들 그리고 본인과 관련된 어떤 그 여론 이런 거에 대해 가지고 굉장히 좀 예민하게 체크하고 있구나라는 생각이 들었다라는 또 얘기가 있습니다.
그래요. 예.
그러니까 한동훈 위원장 같은 경우도 자기와 관련된 이제 또 민심이 어떤 식으로 움직이는지 그리고 또 어떤 내용들이 또 유튜브나 이런 데서 다뤄지는지에 대해서도 관심이 좀 있는 것 같더라고요.
예, 비대위원장 시절에도 그랬던 것 같습니다.
네.
그러니까 여론을 민감하게 체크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굉장히 많은 것들을 이렇게 모니터하고 그거에 따라서 행동을 조율하는 듯한 느낌을 많이 받았어요.
네네. 그러니까요. 대표님께서도 직접 또 옆에서 보셨으니까.
예, 예,
당직자들과 만났다라고 하는 게 좀 아무래도 언론에서도 그렇고 제가 보기에도 의미가 있는 게, 일반적으로 총선이 끝나고 난 뒤에 당직자들 이렇게 수십 명이, 이것도 5월 3일이었거든요. 그러니까 5월 3일이면 지난주 금요일이죠. 그렇죠? 금요일이면은 딱 연휴가 시작되는 그 시점이다 보니까 사실 이제 당직자들 같은 경우도 만약에 한동훈에 대해 가지고 별로 그렇게 생각이 없으면 많이 안 갔을 것 같기도 하고, 근데 이제 공개되는 어떤 사진이나 분위기 뒷이야기 같은 게 굉장히 좀 화기애애한 분위기였던 것 같더라고요.
예. 음, 네,
비대위원과 지난번에 만나고 당직자들을 이렇게 만났다라고 하는 것 자체가 굉장히 좀 의미가 있어 보이더라고요, 저는.
예, 예.
예, 좀 당 내부적으로 좀 세력을 규합한다랄까 이런 느낌도 좀 있었고요. 예.
좀 권위적이지 사람이 아니에요. 제가 이제 정치인들을 많이 아는 건 아니지만 기본적으로 그 비대위원장 할 때도 이게 청소하시는 아주머니들 뭐 이런 들한테 각별한 인사를 보내잖아요.
네네. 네네.
연설하고 이럴 때 뭐 동료 시민이란 말도 그렇고 그 다음에 각별하게 이제 법무부 장관을 퇴임하는 연설에서도 뭐랄까 그 청소하시는 아저씨들 뭐 수위 아저씨들한테 애정을 보인다거나 그래 그런 스타일이에요.
네네. 네네.
그러니까 아랫사람한테 아주 따뜻한 유형의 같아요. 보통 이제 정치인들이나 고위급 공직자들은 좀 덜 그러잖아요.
그렇죠. 약간 꼰대 같은 게 있는데.
예, 그런데 그런 스타일이었기 때문에 아마 당직자들, 그다음 비대위원들한테 각별한 애정을 보인 걸로 보입니다. 예, 예,
지금 그리고 또 스멀스멀 얘기가 나오는 게 5월 한 중순 말 사이쯤 돼가지고 낙선자들과 만찬을 가질 수도 있다 이런 얘기가 조금 조금씩 나오거든요.
예.
근데 낙선자들을 한동훈 위원장이 만난다라고 한다면 이거는 또 요 지금 비대위원 만나고 당직자 만나고 다음에 낙선자를 만난다라고 하는 게 좀 정치적인 의미가 있다고 봐야 될까요?
그 전에 한번 제가 기억은 가물가물한데 수도권 낙선자들하고 뭔가 이렇게 의견 교환을 했었죠. 그래서 수도권에서 왜 떨어졌는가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보자 이런 메시지를 던진 적이 있거든요.
네네. 네네.
그러니까 지금 현재로서는 그러니까 주변 사람을 챙긴다 이런 의미가 강한데 주변 사람을 챙긴다는 그 행위조차도 정치인으로서는 정치적 행보의 어떤 초보적인 정치적 행보라고 볼 수 있죠.
네. 그렇죠.
근데 그거를 떠나서 이제 뭐 조금 더 중진 의원을 만난다거나 뭐 이런 사람을 만나게 되면 그건 본격적인 정치 행보라고 볼 수 있고 메시지는 주목할 만한 메시지는 낙선자들을 만나거나 뭐 원외 조직위원장을 만나거나 이러면 이건 상당히 그래도 조금 정치적 행보에 가깝죠.
네.
근데 그때 한번 메시지를 던진 바 있죠.
그러니까요.
수도권에서 수도권 정당이 돼야 되지 않겠냐 뭐 이런 메시지를 던진 바 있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보면 지금은 뭐 이 정치 이게 초보적인 그러니까 정치로 해석될 법한 메시지와 행보들을 좀 한 걸음씩 하고 있다.
네네.
뭐 그 정도, 예, 그 정도라고 봅니다.
아, 초심자 같은 그 정도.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한동훈 위원장이 이제 그 당대표로 나오냐 마냐 요게 이제 사실 시청하시는 분들의 가장 최대의 관심사긴 한데 황우여 위원장 같은 경우는 최근 들어가지고 글쎄요, 약간 그 나오시는 워딩이 눈에 띄는 게 전당대회 자체를 6월 말 7월 초에 안 할 수도 있다라고 하는 지금 좀 전망이 나옵니다.
어,
그래서 지금 아직까지 비대위원도 사실 임명이 안 된 상태이고 그리고 당 내부적으로도 현실적으로 6월 말 7월 초는 불가능하다 이런 얘기까지도 지금 나오거든요.
음, 네,
그래서 지금 7월 말 8월 초까지 좀 연장이 될 수도 있다, 미뤄질 수 있다라고 하는 게 벌써부터 얘기가 좀 나오는데 그렇게 되면은 사실 이제 그 한동훈 위원장 입장에서는 지난번에 신평 변호사가 한동훈이 뭐 주변 사람한테 전당대회를 늦춰달라고 했다. 뭐 그것도 이제 막 가짜 뉴스라고 한동훈 위원장은 얘기를 했지만 그렇게 얘기하는 것 자체가 한동훈 위원장한테는 일단 시간이 늦춰진다라고 하는 게 딱히 불리할 건 없기 때문인 거 아니겠습니까? 예.
그렇겠죠.
그러면 이렇게 되면은 사실 한동훈 위원장 입장에서는 시간이 조금 더 뭐 번다라고 표현할까요? 그래서 총선 책임에 대한 이런 여론도 좀 희석화가 되고 노려볼 만한 또 배경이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예.
그렇게 되겠죠. 그러니까 일단 아까도 얘기했지만 두 가지가 같이 갈 거잖아요.
음. 네.
하나는 지금 6월 말 정도가 전당대회로 예정돼 있었는데 지금 야당의 공세가 매우 빨라지고 있습니다.
네. 그렇죠.
그러니까 그렇기 때문에 6월 말이 되면 이미 정국이 좀 심상치 않은 국면으로 갈 수 있다는 게 하나 있고요.
네. 음. 네네.
그다음에 황우여 비대위는 그러니까 지금은 혁신을 해야 된다, 재창당 수준의 혁신을 해야 된다고 하는데 그거의 컨텐츠가 안 나와 있거든요.
음.
그러니까 단순 관리형 비대위로 갈 거면 뭐 상관이 없는데 황우여 비대위는 그럴 마음이 조금은 없는 것 같아요.
네네.
예, 조금 더 뭘 해보려고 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깐요. 음.
아주 바람직한 거라고 생각하고 그러기 위해서는 좀 시간이 필요하다.
음음. 음.
예열이 좀 필요하다 이렇게 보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그 황우여 위원장에 대해 가지고 정치권에서 나오는 얘기가 사람이 겉으로 봤어서 어수룩해 보이지만 정치 팔단이다 이 사람.
예, 예, 예.
이런 얘기도 되게 많아가지고 특히 제가 나이를 몰랐는데 이번에 보니까 77세시더라고요.
77세.
그러면은 사실 이번에 비대위원장을 끝으로 정계 뭐 사실 뭐 다음은 없을 것 같은데, 그러면 이런 분의 지금 상황을 고려해 본다면은 그래도 마지막에 내가 뭔가 좀 족적이라든지 아니면 뭔가 좀 평가라든지 이런 거를 남기겠다라고 하는 또 의식이 또 생길 수도 있지 않습니까?
은퇴죠. 예, 예.
네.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저도 황우여 비대위원장에 대해서 얘기를 좀 들었거든요.
네. 네네.
근데 의외로 이제 관리형이라기보다는 아주 관록 있는 정치력이 있는 훌륭한 분이다라는 평가들이 많더군요. 그리고 두 번째는 연세가 있기 때문에 뭐 정치적 욕심이 있을 것 같지는 않고, 세 번째는 그렇기 때문에 이것들을 종합해 보면 그냥 관리형 비대위, 그러니까 상황을 그냥 그 상황을 무마하기 위한 이런 조치보다는 실제 내용적 조치를 할 가능성이 큰 것 같아요.
네. 네. 아, 혁신이라고 얘기할 법한.
네, 혁신을. 그 다음에 근데 아직 당이 준비가 안 돼 있는 상황이죠.
그렇죠.
그래서 조금 시간이 지나면서 이제 윤곽을 드러내면 황우여 발 혁신이 지금 그러니까 일단 원내대표는 상대적으로 좀 온건하고 잡음 없이 끝나는 그런 양상이라면 비대위원장 요 라인은 조금 파란을 불러일으킬 법한 그런 상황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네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황우여가 지금 얘기하고 있는 것도 들어봐도 재창당의 수준을 넘어서는 혁신을 추진하겠다. 그리고 중요한 기점은 당원과 국민이 나침반이다. 그러니까 당원과 국민의 어떤 그 눈높이에 맞게끔 하겠다라고 하는 얘기. 이 얘기는 자연스럽게 좀 뭐 친윤계와는 약간 조금 거리를 좀 두겠다라고도 해석이 될 수가 있을 것 같고, 지금 이제 또 최대 관심사가 전당대회 경선 룰, 이걸 또 어떻게 바꿀까라고 하는 문제도 있거든요. 오세훈 시장 같은 경우는 이제 일반 국민 100%로 하자라고 얘기했는데 그거는 사실 좀 현실성이 떨어져 보이고, 저는 이제 얘기했던 거는 그거거든요.
네.
한동훈 위원장이 만약에 당대표로 나온다라고 한들, 당대표로 나와도 그 당위성이나 그리고 또 당대표로서의 권위를 생각해 본다면은 일반 국민 한 30% 정도 의견을 넣는 게 맞다라고 저는 좀 봅니다. 그래서 당원 70%, 일반 30%, 그게 이제 원래 국민의힘의 이제 경선 룰이었죠. 그렇게 돌아가도 한동훈 위원장이 딱히 제가 봤을 때 일반을 30% 넣어도 불리할 것 같지 않다는 생각도 있고, 당원 70% 해도 뭐 당연히 제가 보기에는 당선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괜히 당원 100%로 하게 된다면 유승민이나 안철수 등등으로부터 당권을 좀 잡지 못하게끔 흔들릴 수도 있다라고 저는 보거든요.
예. 예.
그래서 한 70대 30 정도가 좀 적절할 거다라고 저는 보는데 대표님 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네.
저는 그러니까 원칙부터 세우면 좋겠는데 일단 먼저 제 주변에는 당원 100%로 해야 된다라는 의견이 많아요.
네. 그렇죠.
그런데 지금 당원 100%로 하면 당이 과도하게 이제 영남 쪽에 치우쳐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네.
그러니까 당원 100%가 얼핏 생각하면 민주주의인 것처럼 볼 수 있지만 전 국민의 의사를 대변한다, 이를 지향한다 이런 측면에서는 문제가 있는 거잖아요.
네. 네네.
이걸 적절히 제도적으로 보완해 줄 필요가 있다면 저는 뭐 당원 70%, 당원 70%, 국민 여론 30%, 50%, 50% 이렇게 하는 게 둘 중에 하나면 저는 50대 50을 지향합니다. 왜 그러냐면 좀 혁신적이고 역동적인 변화를 만들어내야 되기 때문에.
네.
근데 그 제가 이제 중시하는 거는 당원 100%로 이제 첫 번째 혁신 과제거든요. 그러니까 수도권 정당으로 변화를 줘야 되는 거예요. 수도권 변화를 주려면 그러니까 이 어떤 의결 구조를 바꿔줘야 되기 때문에 당원 70% 30%도 뭐 틀렸다고 보기지는 않는데 굳이 얘기하면 조금 더 역동적으로 파격적으로 해서 50대 50이 어떨까?
네네.
어떠십니까?
50대 50 하게 되면은 당원들의 반발은 좀 있겠죠.
예.
당원들의 반발은 분명히 있을 것 같은데 대표님 얘기하신 것처럼 수도권 중심으로 가겠다라고 하는 혁신성을 강조한다면 50대 50으로 갈 것 같고, 근데 이제 또 당원들의 반발이나 이런 것들이 또 너무 또 거세게 되면은 아마 제가 봤을 때 살짝 양보해서는 70대 30 정도로 현실적으로 가지 않을까 하는 생각인데, 황우여 위원장이 아까 저희가 말했던 맥락에서는 진짜 그냥 밀어붙여가지고 50대 50으로 갈 가능성도 있어 보이긴 합니다.
예.
근데 이제 그걸 50, 50으로 갈 건지 70, 30으로 갈, 100대 0은 사실 쉽지 않아 보이고 70, 30으로 갈 건지는 이 당원들의 어떤 좀 여론 이런 것도 제가 보기엔 앞으로 중요할 것 같아요.
예. 지금 만약에 그러니까 경계해야 될 건 두 가지라고 생각하거든요. 우리끼리 분열을 해서 어부지리를 주는 게 하나 있고, 그래서 단합이 중요한데 또 하나 반드시 같이 가야 될 건 혁신이에요.
네. 네.
그래서 만약에 기존의 정당 구조나 정당 분위기를 그대로 끌고 간다면 제가 볼 때 국힘은 상당히 어려운 상황으로 갈 거, 그러니까 지지부진해지지 않을까요?
네.
그렇기 때문에 그러니까 좀 완만하고 그냥 수긍할 만한 변화, 타협의 산물 이런 것들은 좀 경계해야 될 거로 보입니다. 그렇게 되면 국힘이 그러니까 좀 마이너로 전락할 거기 때문에 영남 자민련처럼 마이너로 전락할 수 있기 때문에 할 수만 있으면 동의가 된다면 좀 파격적인 변화가 지금 필요한 시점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렇죠. 조금 넓게 잡아서 50, 50 한다라고 해도 한동훈 위원장은 제가 보기에 당선이 될 것 같긴 한데, 그거는 이제 아마 또 어떻게 될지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예.
그래서 50, 50이 될지 70, 30이 될지 100대 0은 좀 쉽지 않아 보이고 그렇게 둘 중에 하나로 아마 되지 않을까라고 봅니다.
예, 예.
지금 시청하시는 분들은 많은 분들이 한 70대 30 정도가 좋다라고 아무래도 생각하시고 계는 것 같아요.
한번 저걸 해볼까요? <laughs> 예.
해볼까요? 그러면 그 70대 30이 좋다.
1, 2, 3으로 해볼까요? 당원 100%.
좋습니다. 당원 100%가 1, 그리고 70대 30이 2, 그리고 50대 50이 3으로 여러분들 한번 그 숫자 한번 눌러주시면 저희가 한번 그 또 추이를 한번 제가 보겠습니다.
예. 1,
100대 0은 1번, 50대 50은 3이었고요. 7대 3이 2번이었습니다.
100대 0은 1번, 네, 7대 3은 2번, 50대 50은 3번.
1번이 맞네요.
2번도 꽤 많고요. 1, 2번이 아무래도 좀 많은 것 같습니다.
1, 2번이 많은 걸로 보입니다.
네네. 1, 2번이 아무래도 좀 1번도 많고, 예, 1번이 한 60 정도 되는 것 같아요.
1번이 더 많은 것 같은데요.
60% 정도, 그렇죠? 2번도 꽤 많고. 근데 아마 1번을 선택하신 분들도 그래도 한 70대 30 정도까지 되는 거는 그래도 받아들이실 것 같아요.
받아 수용할까?
예, 1번 하시는 분들도 70대 30대 정도까지는 받아들이실 것 같은데 50, 50은 아무래도 좀 당원들이나 좀 그 시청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쉽지 않아 보이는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네. 그래도 진짜 혁신을 밀어붙이겠다라고 한다면 50, 50이 나올 수도 있고, 개인적으로 50, 50을 한다라고 해도 한동훈은 될 것 같지만 그래도 한 7대 3 정도가 현실적으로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 싶긴 한데, 아마 당원 100% 하시는 분들도 그 비율을 생각해 본다면은 저분들은 70, 30은 아 그래 뭐 좀 받아들일 수 있어라고 해도 50, 50으로 가면 좀 반발심이 생기실 것 같아요.
예.
100%를 생각하시는 분들은. 그러니까요. 딱 지금 강미선 씨 얘기가, 강미선님 얘기하시는 것처럼 70, 30은 받아들일 수 있어도 50, 50은 어렵다. 약간 좀 이런 강미선님의 또 의견도 있습니다.
그건 7대 3 정도가 유력하겠네요. 예.
그럴 것 같습니다.
예, 예.
아무래도. 예. 그렇게 아마 정리가 될 것 같습니다.
아, 1번이 생각보다 많은 것 같습니다.
예. 그러니까요. 예, 1번 하시는 분들도 많고.
예, 꽤 많습니다. 예, 네, 즉석 투표가 꽤 재밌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laughs> 예.
네, 그래서 여러분들 의견 한번 쭉 들어보니까 100대 0이 많고 그리고 7대 3도 받아들일 수 있다. 이 정도가 제일 좀 적절한 것 같습니다. 예, 50대 50은 아무래도 너무 혁신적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것 같고.